지금부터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오 초 내에 엔진 시동을 거세요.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로 키를 오른쪽으로 끝까지 돌립니다. 자, 부르릉 시동 걸렸죠? 손을 뗍니다.
운전장치 조작 능력은 주차 브레이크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네 개 항목 중 두 개 항목을 평가합니다. 기어 변속 능력을 점검합니다.
이겁니다.
십 초 내에 변속기 레버를 중립에 넣었다가 다시 파킹 위치로 전환하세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브레이크는 계속 밟고 있으세요. 헷갈리면. 언제 밟을지 뛸지 구분이 안 되시는 분들.
전조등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자, 핸들 왼쪽입니다.
지시에 따라 전조등을 켠 후 상향등, 하향등 조작을 각 일 회씩 실시합니다.
이거. 요거.
먼저 오 초 내에 전조등을 켜세요.
자, 손잡이 두 번 돌립니다. 한 번 돌리는 건 없습니다. 두 번.
오 초 내에 상향등으로 전환하세요.
자, 밀면 중앙에 파란불이 켜지죠. 이게 사십오 도입니다. 앞으로 미는 게 아닙니다. 이거.
오 초 내에 하향등으로 전환하고 전조등을 끄세요.
그대로 원위치 할 겁니다. 먼저 당기고 두 번 되돌립니다.
방향 지시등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자, 이겁니다. 똑같이.
오 초 내에 좌측 방향 지시등을 켜세요.
좌측 왼쪽입니다. 이것도 방향을 조심하셔야 돼요. 직각이 아닙니다.
오 초 내에 방향 지시등을 끄세요.
이게 영상으로 안 보이는데 아래쪽으로 내리는 게 아닙니다. 이게.
와이퍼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자, 오른쪽입니다. 이번에는
오 초 내에 와이퍼를 작동하세요.
한 칸만 내리세요.
오 초 내에 와이퍼를 끄세요.
자, 한 칸만 올리세요. 여러 개 내리면 헷갈려서 끌 때 헷갈립니다.
지금부터 기본 주행 능력을 점검합니다. 주행 속도는 시속 이십 킬로미터 미만을 유지하십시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고 출발하세요.
자, 주차 브레이크 내리고 드라이브, 그리고 왼쪽 방향지등을 켭니다. 그리고 나서 오토기 때문에 엑셀을 안 밟아도 그냥 차가 앞으로 굴러가게 돼 있거든요.
십 초 내에 주차 브레이크를 풀고 출발하세요.
자, 그대로 가다가 삐 소리가 나면 방향지시등을 끕니다. 자, 그대로 가면 경사로가 나옵니다. 자, 쭉 가다가 저 앞에 첫 번째 흰색 선과 두 번째 흰색 선 사이에 들어가서 삼 초 있다가 들어가서 정지하고 삼 초 있다가 넘어갈 겁니다. 자, 엑셀을 좀 밟아야 올라갈 수 있으니까 엑셀을 한 십 킬로미터 전후 밟고 쓱 올라가서 정지하고 삼 초, 여기 초가 표시됩니다. 자, 삼 초 있다가 넘어갈 때 엑셀을 밟고 넘어가셔야 돼요. 그냥 발만 떼고 있다가 뒤로 밀려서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엑셀을 밟고, 이때도 이십 킬로미터가 넘어가면 감점이 되기 때문에 이십을 넘지 않게 속도계를 체크하면서 가셔야 됩니다. 내려갈 때는 속도가 빨라질 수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이십 킬로미터 넘지 않게 가시고, 자, 좌회전이죠. 자, 핸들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자, 좌회전을 하고 나서 또 좌회전을 합니다. 자, 이렇게 들어와서 첫 번째 사거리가 나오는데 여기서 직진을 할 겁니다. 자, 신호가 애매하게 걸려 있으면 다음에 넘어갑니다. 애매하게 가다가 신호위반 당할 수 있으니까 다음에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시험장 코스는 시험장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는 도봉시험장, 서부시험장, 강서시험장, 그리고 일부 똑같은 학원 등이, 어, 가능합니다. 자, 엑셀을 슬쩍 밟아서 한 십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넘어갑니다. 직각 주차 한번 하면 되는데요. 일 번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번. 자, 직각 주차 공식. 자, 정지하고 비상등을 누릅니다. 자, 시험 볼 때 한 번 나옵니다. 자, 조용해지면 끄고 가세요. 자, 직각주차 공식은 창틀 절반을 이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가다가 오른쪽에 창틀 절반이 노란 선과 겹쳐지면 핸들을 오른쪽으로 끝까지 돌립니다. 돌아가지 않을 때까지.
그대로 우회전을 해서 차가 똑바로 되면 정지를 합니다. 자, 직각주차 자세한 건 여러 가지 버전으로 미리 올려드렸으니까 검색하셔가지고 찾아보세요. 자, 여기서 정지하고 핸들을 똑바로 하기 위해서 한 바퀴 반을 풉니다. 자, 한 바퀴, 반 바퀴 해서 한 바퀴 반을 풀고 똑바로 차를 만든 다음에 여기 경계석을 이렇게 모서리가 따라가면서 왼, 왼쪽 거울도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대로 가서 여기 들어올 때 여기 노란 선 보이는 노란 선 넓이에 하나, 둘, 세 개 전후, 그리고 수평이 되는지 확인하시고 그대로 가다가 왼쪽 어깨를 왼쪽 경계석에 맞춥니다. 자, 경계석에 맞추고 핸들을 오른쪽으로 반 바퀴 돌립니다. 여섯 시가 열두 시로 오게요. 그리고 나서 왼쪽 거울 끝부분이 여기입니다. 모서리. 자, 여기죠, 여기. 노란 선 말고 경계석. 자, 모서리 꼭지점 구십, 구십 도. 자, 조금 가면 이제 보입니다. 자, 여기입니다. 바로 여기서 거의 넓, 넓이 정도 한 십오 센티미터 전후 더 나갑니다. 앞으로. 이때 많이 나갈수록 유리한데 너무 많이 나가면 여기가 앞바퀴가 달 수 있어요. 그래서 적당히 나가시고, 그리고 후진기어 R, 그리고 왼쪽으로 다 돌립니다. 끝까지. 자, 그, 상, 그 상태로 후진하면서 왼쪽 뒷바퀴를 보면서 뒷바퀴가 검지선에 닿는지, 노란 선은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후진해서 차가 똑바로 되면 정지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핸들을 한 바퀴 반 풀어서 똑바로 만들고 나서 뒷바퀴가 흰색 선 살짝 넘어가게 들어갑니다. 자, 소리 들어보세요. 자, 확인되었습니다.
확인되었습니다.
멘트가 나오면 주차 브레이크 당깁니다. 하나 둘 하고 내립니다. 자, 다시 앞으로 가야 되니까 전진기어 놓고, 지금 설명하면서 시간이 좀 초과된 겁니다. 이 분 지날 때마다 감점이 됩니다. 자, 그대로 가서 여기 노란 선에 창틀 절반을 맞출 건데요. 자, 이렇게 보고 가세요. 자, 창틀 절반하고 노란 선하고 겹쳐지면 핸들을 오른쪽으로 돌아가지 않을 때까지 끝까지 돌리고 그대로 우회전합니다.
그래서 처음 들어올 때처럼 똑바로 되면 정지, 핸들을 한 바퀴 반 풀어서 왼쪽으로 붙이면서 나갑니다. 그래야 유리하거든요, 나갈 때. 자, 마지막은 경계석에 창틀 절반을 맞추고 나가셔도 되고, 자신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우회전 하듯이 나가셔도 됩니다. 자, 오른쪽을, 오른쪽 창틀을 경계석, 노란 선 말고요. 그리고 핸들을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앉은키나 개인차에 따라서 이게 무조건 잘 되는 건 아닙니다. 상황에 따라서. 자, 그대로 갑니다. 계속. 우회전도 어려우니까 연습을 많이 하시고, 자, 우회전도 그대로 가서 늦게 푸시면 큰일 나요. 자, 다시 또 우회전을 이렇게 회전할 때 발을 브레이크 쪽에 놓고 있으세요. 만약에 어, 위험한 상황이 왔을 때 브레이크를 조금씩 밟으면 되는데 발이 엑셀에 있으면 큰일 납니다. 자, 전체 시간이 조금 늦을 수 있기 때문에 긴 직진에서는 한 십, 십오 킬로미터 엑셀을 조금씩 밟으시고 무리하게 밟으시면 안 됩니다. 커브 돌 때는 속도를 낮추세요. 십 킬로미터 이하로 낮추세요. 자, 좌회전인데요. 여기서 왼쪽 방향 지시등 켜고 좌회전해야 됩니다. 자, 정지하고 왼쪽 방향 지시등, 그리고 이따 가면 큰일 나죠. 왼쪽 화살표가 켜져야 됩니다. 그렇죠. 자, 그대로 가서 그 좌우회전 안 되시는 분들은 시험 보시면 시험비가 아까우니까 좌우회전은 연습하시고 시험 보세요. 좌우회전도 안 되고 직각주차 안 되는데 경험 삼아 시험 보는 건 그거는 조금, 어, 이제 문제가 많이 될 수 있으니까요. 경험 삼아 시험 보는 건 어느 정도 준비가 돼 있는 상태에서 시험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좌회전을 두 번 하면 가속 구간이 나오죠.
전체를 돌기 때문에 세부적으로 설명이 조금 어려운데 그 전에 세부적으로 구간별로 영상을 다 올려드렸으니까 자세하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자, 이십 킬로미터 표지판 지나서 십 미터 정도 보면 엑셀을 밟고 이십 킬로미터 이상 한번 올립니다. 그리고 바로 브레이크 쓱쓱 낮춰서 낮추고 가면 끝납니다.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전후로 만드시고 가셔도 되니까요. 자, 여기서 가속 구간 끝나고 속도가 조절이 안 되면 끝에서 살짝 정지하셔도 돼요. 여기서 가속 구간 안에서, 가속 구간 내에서 정지하시면 안 되고 지나와서 하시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대로 가서 들어가기 전에 십 미터, 이십 미터 상관이 없습니다. 십 미터, 이십 미터 전후에서 오른쪽 방향지시등을 켜고 그리고 들어갑니다. 뒷바퀴까지 완전히 들어갑니다.
시험을 위한 주행을 마치겠습니다. 차를 세우고 주차 브레이크를 채워주시기 바랍니다.